오늘 창세기 십삼 장 말씀, 에, 본문이 길지 않기 때문에 제가 좀 한번 읽겠습니다. 예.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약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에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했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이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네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숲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우리가 이거 오늘 본문도 잘 아는 내용이죠. 이제 아브라함과 롯이 헤어지는 그러한 장면, 장면입니다. <clears throat> 아브라함이 이제 애굽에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데 그에게는 하나님께서 많은 축복을 하셔서 많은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가 이전에 제단을 쌓은 곳에 가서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사 절에 보니까. 그런데 이제 문제가 생겼어요. 함께 있었던 조카 롯, 조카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에서 함께 동거하기가 어려웠다는 것입니다. 지금 아직 정착도 하지 못했는데 더구나 거기 보니까 칠 절에는 브리스 사람, 또 가나안 사람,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다. 이 비호의적인 민족들 앞에서 아직 롯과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많다 보니까 장소는 좁은데 이 가축들이 많고 재물이 많고 그러니까 서로 자꾸 다투게 된단 말이죠.
이럴 때 어떻게 되는가? 우리 거룩한 아브라함에게도 이런 문제가 있어요. 이 대인관계, 사람과의 관계 문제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서로 싸우게 된단 말이죠. 가축의 목자, 롯의 가축의 목자 서로 다투고, 아무래도 그런 보고를 들으면 또 이 아브라함도 그렇고 롯도 그렇고 서로 마음이 불편했을 것 같아요. 이런 경우 우리도 어떤 사람과 관계에 문제가 생기거나 어려울 때, 이럴 때 어떻게 하겠는가? 아, 이럴 때는 사실은 따지면 예, 이 아브라함이 어른이니까 예, 롯이 찾아와야죠. 그래서 이만저만 삼촌, 뭐 작은 아버지 뭐 이런 문제가 있는데, 아, 아니면 큰아버지 이제 하여튼 자기가 이제 와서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예, 얘기를 해야죠. 예. 그런데 아, 지금 보니까 아, 이 팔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렀습니다. 이 문제, 이 사안에 대해서 그냥 알면서 가만히 있고 나한테 찾아올 때까지 나도 자존심이 있으니까 자기가 가만히 그런 게 아니고 본인이 주도권을 쥐는 거예요. 이게 성숙한 사람이 하는 겁니다. 자기 자존심에 대해서는 별로, 자존심보다는 관계 회복이 훨씬 중요한 거니까 자기의 자존심은 아랑곳하지 않고 자기가 원래 더 어른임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런 문제는 원래 아랫사람이 찾아와서 뭐 이만저만 해야 되는데 자기가 이렇게 주도권을 쥐고 그에게 먼저 이 아주 좀 불편한 얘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우리도 어떤 나와 어떤 누구 간에 이렇게 좀 약간 꺼리낌이 있고 좀 불편한 관계가 있을 때 느끼는 사람이 먼저 얘기하는 거예요. 예, 자기의 뭐 자존심과 체면과 뭐 나 이런 게 아니라 어떻게 하든지 이게 풀어야 되니까. 예. 그러고 나서는 다투게 하지 말자. 그러고서 구 절 십 절에 보면 먼저 내가 택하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겠다. 이렇게 아주 먼저 이렇게 택하라고 양보를 하고 있습니다. 예. 원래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죠. 원래 따지면 너 뭐냐? 너 왜 나 따라와갖고 지금 그러고 있냐? 사실 하나님이 아브라함 불렀거든. 롯은 그냥 따라온 거거든요. 야, 가라 너. 너 고향으로 다시 가지. 너 괜히 왜 나 따라와갖고 이게 뭐냐? 자기가 어른이니까 야단칠 수 있지만 여기서 그 태도는 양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먼저 땅을 택하라. 땅을 골라라. 이렇게 하면 싸움의 소지가 없잖아요. 이런 거 볼 때 이 아브라함은 이 문제가 있을 때 자기가 주도권을 쥐고 그리고 이 문제를 푸는 방식이 양보함으로써 화평을 누리는 자의 모습이죠.
우리 그 시편 백삼십삼 편에 보면 일 절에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제가 아주 좋아하는 구절이고 제가 이 구절 때문에 많은 사람과 화해했습니다. 이거 없었으면 제가 먼저 얘기 안 하는데 하나님이 이걸 원하시니까 그걸 알고 있는 나는 먼저 하게 되는 거예요. 예, 저도 삐칠 수 있겠죠? 삐칠 수 있지만 저는 하는 거죠. 삐칠 수 있지만. 왜? 하나님께서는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가. 하나님이 그걸 기쁘게 하기 때문에 내 때로는 돈이 들고 시간이 들고 내 자존심이 꺾인다 할지라도 깎인다 할지라도 상대가 안 되는 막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내가 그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지금 아브라함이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우리 주님께서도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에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다고 그랬어요. 그런 자가 복이 있는 거예요. 이런, 이런 문제를 푸는 사람이 복이 있는 겁니다. 로마서 우리 십이 장 십팔 절에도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이렇게 자기가 손해보는 쪽으로 해결해서, 더 중요한 건 자기가 이거 땅에 손해를 받겠고 좀 손해보지만 실은 더 큰 걸 얻은 거죠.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예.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 예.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일컬음을 받는다고 그랬어요. 이 귀한 것을 얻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거 참 아름답게 보는 그것을 획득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게 더 큰 겁니까? 내 자존심입니까? 내 손해입니까? 그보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행동을 한 거. 이게 진짜 큰 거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과감히 작은 것들은 포기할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이 어, 아브라함은 롯에게 네가 어, 먼저 땅을 골라라. 참 이거 쉽지 않잖아요. 자기도 가축이 있고 자기도 이 객지에서 이러고 있는데 그래서 네가 먼저 택하라. 그랬더니 롯이 어떻게 했습니까? 롯이 이러고 보니까 좋은 땅을 얻게 되어서 이제 십일 절에 있는 것처럼 그들이 서로 떠났다. 저는 이걸 보면서 말이죠. 이 롯 같은 경우 있잖아요. 롯. 만약에 롯이 좀 제대로 좀, 좀 제대로 된 인물이라면 원래 이런 건 양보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자기가 삼촌 따라와서 이랬는데 네가 좌하면 내가 우우, 네가 먼저 택하라 그럴 때, 아, 무슨 말씀입니까? 예, 삼촌, 뭐 큰아버지, 혹은 뭐 작은아버지한테는. 그런데 아 이걸 갖다가 아, 저보고 먼저 택하니, 아유, 어른께서 먼저 해야죠. 제가 오히려 괜히 그 귀찮게 해서 참 죄송합니다. 예, 먼저 택하십시오. 좋은 데 택하십시오. 이렇게 해야 이게 제대로 된 에, 사람입니다. 롯이 제대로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안 했죠? 예.
자기가 좋은 걸 택하면 무슨 말이에요? 반, 반대로 이 삼촌은 안 좋은 데를 결국 차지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게, 그게 머리가 안 돌아가나요? 그거? 내가 좋은 거 택하면 분명히 우리 삼촌은 예, 좋은 걸 못 택한다는 거잖아요. 이런 면에서 이 욕심이라는 게 이렇게 사람을 아주 치사하게 만들어. 사람을 추하게 만들잖아요. 그건 뭐 같이 가서 그 어른이 있는데 나는 그래도 젊은 사람인데 내가 이렇게 하면 됩니다 할 것 같다가 자기가 먼저 택하고 마는. 순종입니까? 이게 아브라함의 하신 말씀. 순종. 네가 먼저 택하라. 명령. 택해야지. 이겁니까? 좀 욕심이라는 게 이렇게 사람을 추하게 만들어요. 그냥 내 거부터 쥐고. 욕심이라는 거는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실은 좀 이 나그네 길에서 욕심에 의해서 이렇게 추하게 살아서는 안 돼요. 좀 당당하게 좀 살아야 됩니다. 그저 이거 자기만 생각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이 롯이 말이지, 아, 이런 걸 좀 생각할 때 좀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내가 좋은 거 택하면 우리 삼촌은 좋지 못한 것을 택하니, 내가 삼촌을 생각해서 오히려 내가 택하라면 안 좋은 데를 탁 집는다든가, 좀 이렇게 배려해야죠. 자기가 좋은 걸 먼저 탁 좌하면 우하고 우하면 자겠다니까 자기가 좋은 거를 콱 취하는 모습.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살면 안 됩니다. 내가 좋은 거 취하면 저 사람이 안 좋은 거 취하니까, 그러면 내가 안 좋은 걸 취해야지. 이게 그리스도인입니다. 교회 내에서도 자기 좋은 거, 자기가 편리한 거 다 자기가 취구하고, 안 좋은 것들은 항상 양, 딴 사람한테 자기가 우선 먼저 취하고. 그건 그리스도인으로서 있어서 안 될 태도입니다. 우리가 이런 식으로 생각을 여러분, 무슨 뭐 만약 여기서도 뭐 집을 구하는 중인데 이제 어디 뭐 공동체에서 어떤 이제 몇 명이서 사는데 그 참 좋은 자리야, 위치가 좋고 또 구성원도 좋아. 근데 내가 들어갈 때 또 딴 사람도 들어가려고 그래. 그럴 때 나한테 먼저 얘기했다고 내가 탁 들어갑니까? 나는 안 좋은 데 들어가도 좋으니까 당신이 들어가시. 이렇게 원래 이런 식으로 돼야지. 예를 든다면 뭐 하여튼 이건 어느 딱 하나 예를 들 수는 없는데, 여러분 그 삶 자체에서 좀 어떻게 하면 내가 좀 손해 볼 수 있을까, 이걸 좀 생각하는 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같은 욕심이 있으면요 사람이 추해져요. 아주 추해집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면 안 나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삼촌한테 양보를 하거나 아니면 에, 제가 만약에 롯이라면 이렇게 생각해야죠. 결국 나, 나중에 롯은 이제 망하게 되는데, 그간에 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임하시지 않았습니까? 말씀하셨고, 그래서 이렇게 떠나온 거고, 또 애굽에 같이 가서 자기도 경험했잖아요. 그 아브라함이 실수했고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해서 우리 어저께 한 거죠. 그렇게 했을 때 그럴 때도 하나님이 그를 도와서 이렇게 한 걸 다 봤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지금 아브라함과 같이 하고 있고 하나님이 도우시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이 롯의 머릿속에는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 내가 지금 객지에 와 있거든, 자기가. 좀 뭐 어떻게 보면 어, 혀를 다니 혼자 그냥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아브라함을 떠나게 되면 이제 자기 혼자 어떻게 보면 이 외국 땅에서 자기가 과연 혼자 살아나갈 수 있을까? 예. 그러니까 어떻게 하든지 이 롯의 입장에서는 이 하나님이 지금 동행하고 있는 아브라함과 동행을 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 이제 신앙의 눈이죠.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그 삼촌과 떨어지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그렇다면 만약에 이게 양과 소의 문제라면 그 자기가 좀 손해보고라도 한 절반 정도를 뭐 팔아 넘긴다든가, 예? 그럼 없어지잖아요. 그럼 자기가 돈으로 갖고 있고 팔아 넘기든지, 아니면 삼촌과 그냥 같이 합합시다라고 하든지, 자기의 오직 관심은 삼촌과 같이 있는 거, 아브람과 같이 지내는 거. 예. 이게 이제 지혜로운 롯의 결정이어야 됩니다. 이것이. 여러분, 우리가 이것은 뭘 의미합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저와 여러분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붙어 있을 생각을 해요. 예. 저 사람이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다. 정말 하나님 그동안 저 사람을 통해서 역사를 많이 했다. 그럼 만약에 방으로 들 때도 이 여기는 예를 들면 부엌도 편하고 화장실도 편하고 저쪽 화장실도 구질구질한데, 예를 들면 거기 오늘 얘를 어떻게 이런 일밖에 없네. 근데도 그 사람이 들어가면 나도 거기 따라 들어간다든가 이런 자세죠. 예. 이게 결혼에도 똑같은 원리예요. 결혼도. 예, 형제를 만났을 때 제가 그런 거 중요하지 않다고 해서 사 대째 뭐 이런 거 중요한 거 아니고, 그 사람이 하나님이 좀 동행하고 있는 흔적이 있는가, 그런 사람과 무조건 붙잡혀요. 예, 그런 사람 꽉 붙잡아요. 외모는 좀 없더라도 돈은 좀 연봉은 적게 벌더라도 하나님과 같은 편인가, 그런 사람 붙어야죠. 하나님 별로 쓴, 하나님이 쓴 뭐 하나의 그런 어, 경험도 없고, 예, 열매도 없고, 그냥 잘 생겼고, 그냥 잘은 생겼는데 열매 하나도 없고, 하나님 쓰지도 않는데 그 사람 딱 물어봐야 좋을 거 없습니다. 여기서 원래 제가 만약 롯이라면 그랬다는 거야. 내가 롯이라면 무조건 죽을 때까지 아브라함 붙잡고 늘어져야 돼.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축복의 통로고, 이게 아브라함이 가만히 하나님 함께 하신 거거든. 객지에서 더구나 꽉 붙잡아야지. 네, 그래서 지금 양과 소가 문제입니까? 가지고 절반 뭐 팔아버리든지 죽이든지 그냥 잡아먹든지 하고서라도 분쟁 안 생기게 해서라도 붙어 있어야 자기가 아브라함한테. 네.
그리고 만약에 옮긴다 하더라도, 옮긴다면 그래도 조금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그쪽 자기가 가려는 곳에 분위기가 어떤가, 영적 분위기는 좀 어떤가. 우리 십삼 절에 보면 소돔 사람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물론 이방인들이니까 뭐 대충 다 그렇겠지만 그래도 좀 어떤가를 좀 봐야 되는 거야. 미리 살펴보고 가야지. 그것보다는 보기 좋은 땅, 예, 그것을 택해서 되겠느냐 이거예요. 영적 분위기를 먼저 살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결혼도 대상자의 그런 영적인 분위기, 어, 그가 얼마만큼 영적 상태가 좀 어떤가. 그래 이민을 간다. 아이 뭐 한국에서 말이지 내가 여기 이만저만 뭐 제도나 시스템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이민을 가든 뭐 미국을 가든지 뭐 어디를 할 때 과연 그, 그곳에 가는 곳은 영적으로 깨어있는 곳인가. 그게 더 중요한 것이죠. 유학을 보낸다 할 때, 예, 과연 유학을 보낼 때 그 공부 말고 그가 이제 가게 되면 중고등학교를 가면 중고등학교의 어느 학교에 그 클래스에 있는 애들이 어떤가. 순전히 막 놀, 놀고 이런 애들, 신앙 하나도 없는 무신자, 무신론자 이런 데다가 보내서 되겠느냐 이거죠. 우리는 신앙이 좋은 사람하고 어떻게든지 같이. 그러니까 이사 갈 때도 제가 늘 얘기했죠. 학군과 시장, 교통 편리가 아니고 가까이 좋은 교회가 있는가. 이게 항상 기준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모든 문제에서 이런 영적 분위기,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는 것을 제일 앞에 둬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어떤 걸 결정할 때는 눈에 보이는 대로 할 것이 아니고 좋아 보이는 대로 하지 말고 기도를 많이 하고 움직여야 돼. 특별히 결혼 문제 같은 거는 더 말할 거 없죠. 기도 많이 하고, 또 자기가 직장을 택할 때도 기도 많이 하고 택해야지. 눈에 보이는 대로, 아니 알아주는 대로. 이게 쪽 조건을 보니 뭐 연봉은 얼마야, 뭐 근무 조건 막 보통 이런 거 갖고 많이들 얘기한다. 발전성이 있겠다, 없겠다. 그게 아니라 그 회사의 신뢰가 막강한지, 가면 내가 어떤 영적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갈 수 있어요. 이렇게 아브라함 말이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가 먼저 주도권을 쥐고 이 문제를 풀었고, 두 번째로는 자기가 손해보는 쪽으로 해서 이 문제를 풀었습니다. 이럴 때 십사 절부터 마지막 십팔 절까지 우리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하셔요. 그래서 사실 롯이 떠난 다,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셨다고 그랬어요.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 그동안 그도 한동안 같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조카와 한동안 객지에서 그동안 쭉 같이 있었는데 거의 상속자처럼 생각했는지 모르겠어요. 예, 자식이 없었기 때문에. 그가 떠나고 굉장히 허전했을 것이고, 그리고 실제로는 지금 어디로 살아야 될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좀 막막한 가운데서 좀 곤고할 때 이제 애굽에서 올라와 가지고 좀 이렇게 좀 곤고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동서남북에 보이는 땅, 그거를 바라보라. 이것을 내가 네 자손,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고 영원히 너에게 이르리라. 그리고 네 자손은 티끌 같게 하겠다. 셀 수 없을 만큼. 그랬더니 그가 이러는 가운데서 십팔 절에 아브라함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장막을 거기서 그쪽으로 옮겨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지금 이 아브라함은 지금 나그네입니다. 어디 갈 데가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가 옮겨서 장막을 치면서 그가 했던 것은 바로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이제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 위해서, 예배하기 위해서 그가 장막을 옮겨서 거기서 제단을 쌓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방금 요 십사 절부터 십팔 절에서 보면 우리가 우리 하나님 정말 적절한 때 나타나셔서 롯이 떠나고 난 다음에 허전하고 외로울 수 있고 좀 두려울 수도 있는 이런 상황에서 말씀하시죠. 이쪽을 보며 보이는 땅을 내가 주겠다. 더 크게 약속하시는 거야. 또 영원히 주겠다. 내 자손들에게 주겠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아브라함의 그런 현재 상황을 아시고 그런 감정의 상태를 우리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를 위로해 주신 거죠. 땅을 주시겠다. 네가 땅을 양보했더니 땅을 주시겠다. 위로해 주시는 거예요. 어, 사실은 지금 자식이 없는 상태인데 내 자손에게 주겠다. 이것도 다 약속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믿으셔야 돼요. 우리의 현재에 어떤 경우는 우리는 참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자꾸 그거는 뭐 내가 부족하니까 하나님 앞에서도 자꾸 내가 좀 겸양의 미덕을 발휘하려고 그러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는 내 상황을 다 토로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존심을 좀 버리고 어린아이처럼 솔직하게 하나님, 나 이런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런 건 좀 약간 신앙이 없는 것처럼 생각, 그런 게 아니라 물론 여기서 하나님이 알아서 왔지만, 알아서 이렇게 했지만 우리는 지금은 우리가 갖고 있는 솔직한 어려움이 있지 않습니까? 뭐 이런 걸 기도해야 되나? 좀 우리는 세계 복음화라든가 뭐 이런 걸 기도해야지 뭐 내가 힘든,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돈이 요즘 없습니다. 너무 거집니다. 돈을 주십시오. 뭐 우리 그런 것도 해야 돼. 뭡니까 내 체면이. 또는 나는 요즘 몸이 아픕니다. 뭐 밤낮 빌빌댑니까? 주여 낫게 해주십시오. 우리 좀 그런 것도 우리 기도해야 되고 말이죠. 앞날을 생각하니 꽉 막혔습니다. 하나님이 이게 딸이 이렇게 꽉 막히면 됩니까? 예. 도와주십시오. 내가 지금 요즘 살기 힘듭니다. 막 여러분 막 그렇게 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솔직한 감정을 한번 알을 필요가 있어요. 뭡니까 하나님? 예. 그러니까 이제 꼭 이렇게 뭡니까 이러는 게 아니라 그런 마음으로 하라 이거야. 하나님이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렇게 겸비하게. 그러나 우리의 좀 어려움을 그대로 솔직하게 이렇게 아뢰는 것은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끝으로 하나만 더 살펴본다면 이 아브라함의 장막을 옮겨, 장막을 자기가 이제 와갖고 장막을 들고 다니거나 장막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자기의 거주할 때를 만듭니다. 여기 보면 지금 장막과 제단 이 두 가지가 나오는데, 예, 장막을 준비해서 그 거주하면서 제단을 쌓았더라. 여기 장막과 제단은 어쩌면 우리가 이 나그네의 길을 갈 때 꼭 필요한 두 가지 요소라고 볼 수 있어요. 여러 가지 요소가 있지만 아주 그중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예. 육신을 위해서는 우리가 장막이 필요해요. 이건 어느 사람이나 그 당시 사는 사람들은 집을 지었으면 모르지만 그렇다면 이제 이렇게 이동하는 나그네들은 장막이 필요했겠죠. 우리 육신을 위해서. 그러나 장막 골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또 영혼을 위해서는 이 제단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단을 쌓았더라. 근데 아브라함이 사는 이유는 성경 전체를 볼 때 장막이 아니라 제단 때문에 사는 거예요. 그가. 그는 제단 때문에 사는 것입니다. 제단을 쌓기 위해서 살아가야 할 장막이 필요한 것이지, 장막이 필요해서 제단을 쌓은 건 아니라는 거예요. 제단이 목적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그가 살, 제단을 쌓기 위해서 그는 장막을 이렇게 치게 된 거예요. 우리가 이 시간에도 이 여기서 지금 아브라함의 이런 모습 중에 아주 중요한 건 제단을 쌓았다. 이 말이 들어감으로써 하나님의 축복과 상응하는 이 아브라함의 본연의 모습이 확실히 드러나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는 때로 어쩔 때 보면 장막이 우리의 목적인 것처럼, 예, 그렇게 사는 사람이 있어요. 장막이 우리의 목적인 것처럼. 내가 거주할 내 육, 육신의 어떤 필요한 것이 전체, 전부인 양. 그래서 이 장막을 위해서 때로는 이 제단을 포기하는 사람도 있단 말이죠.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나는 좀 어떠한가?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제단이 내 생활의 중심인가? 아니면 장막이 중심인가? 어느 것이 우선순위냐 이거죠. 우리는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을 위하여 제단을 쌓았던 이 아브라함의 그 심정을 이해하면서 우리도 마찬가지로 내가 이 제단이, 제단을 위하여 내가 장막에 거하는 거구나. 이 우선순위가 분명한 그런 영적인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오늘 기도할 때 혹시 이 우선순위가 바뀐 사람들, 장막이 먼저인 사람들 다시 제단으로 옮겨갈 수 있도록, 우리 아브라함이 아브라함다운 것은 바로 다른 장막을 치고 뭐 이것보다 제단을 쌓았더라. 여기서 그의 독특한 면이 나오는 거예요. 그 가나안 땅에서 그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한 것입니다. 저 여러분은 바로 이 면에서 우리가 세상 사람과 구별되는 것입니다. 제단을 쌓더라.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이 시간에